할렐루야, 행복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가 오늘 큐티 본문입니다. 그 가운데 22절과 25절 제가 읽겠습니다. 22절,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. 25절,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. 오늘 말씀을 잘 관찰해 보면 가나안 여자라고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대민족은 아니고 가나안 사람으로서 여인이다. 마가복음에는 수로보니게 족속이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. 그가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. 어떤 문제입니까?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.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. 참 힘든 일이죠. 어려운 일이죠. 그런데 이 여인이 잘한 것이 있어요. 주님께 와서 요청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께 요청할 때에 그가 한 두 가지 말이 참 마음에 들어옵니다. 하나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22절입니다. 또 하나는 25절에 저를 도우소서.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나를 도와주십시오. 와, 굉장한 기도입니다. 저는 오늘 이 기도가 참 마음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메시지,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, 나를 도와주소서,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, 나를 도와주소서. 이 기도가 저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기도가 당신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요청이에요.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무슨 뜻입니까? 나 불쌍한 사람입니다. 내 형편이 어렵습니다. 그리고 나를 도우소서. 이 기도는 뭐예요? 나는 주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주님 도와주십시오. 주님께 도와주지 않으면 나 어렵습니다. 이런 기도입니다. 이게 주님의 마음을 움직인 기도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. 저 불쌍하지 않습니다. 저 도움 필요 없습니다. 그런 태도가 아니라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. 이 기도 가장 영성 있는 기도입니다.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. 상한 마음, 상한 갈대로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심정으로 주 앞에 엎드린 이 기도, 이 기도가 당신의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. 겸손하게 엎드리십시오.
문제 없는 것처럼 교만하지 말고 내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나와서 주 앞에 간청하십시오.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. 한 여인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당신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. 적용! 주님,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나를 도와주십시오. 오늘 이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주님, 주 앞에 설 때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, 주님, 주 앞에 간구할 때 우리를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